함께 매일 드리는 기도로 7월 15일 새벽 기도회를 드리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저희를 깨워 새 하루를 맞게 하시고 주님의 인자하심을 맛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땅에는 각종 사건과 재해와 전쟁이 끊이지 않으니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소란한 이 나라에 평안을 주시고 북한 땅을 회복시키어 복음 통일을 이루어 주옵소서. 한국교회가 새로워지게 하시고 삶의 무게로 지친 인생들을 위로해 주옵소서. 교회와 가정에서 믿음의 대가 잘 이어지게 하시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서 저희 교회의 신앙 지도 원칙인 경건한 복음주의 신앙의 육성, 성서적 생활윤리의 훈련, 교회 연합 정신의 구현, 세상에서 하나님 공의의 실현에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믿음으로 올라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249장입니다. 주 사랑하는 자 자 찬송할 때에 그 보좌 앞에 둘러서 그 보좌 앞에 둘러서 큰 영광 돌리세, 큰 영광 돌리세. 저 맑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주 믿지 않는 자 다 찬송 못하나 하나님 자녀 된 자들, 하나님 자녀 된 자들, 그 기쁨 전하세, 큰 기쁨 전하세. 저 맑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저 하늘 황금길 나 올라갈 때에 시온성 언덕 위에서, 시온성 언덕 위에서 수많은 천사들 날 인도하리라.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내 눈물 다 씻고 늘 찬송 부르리. 저 임마누엘 주 앞에, 저 임마누엘 주 앞에 나 영광 누리리, 나 영광 누리리. 저 밝고도 묘한 시온성 향하여 가세. 내 주의 찬란한 성에 찬송하며 올라가세. 아멘. 오늘 함께 읽을 오일코스 말씀은 이사야 5장에서 8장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이사야 7장 14절입니다. 우리 이사야 7장 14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임마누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오늘 구절 참 익숙한 구절입니다. 마태복음 1장 23절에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가브리엘 천사가 와서 수태고지를 한 신약에서 가장 처음 나오는 구약의 예언, 이루어진 예언 말씀으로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근데 이 말씀이 이사야에서 나온다는 것도 아시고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떤 상황에서 어떤 배경, 역사적 배경 속에서 이 말씀이 주어진가를 모르시는 많을 텐데 우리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오늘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사야서 66장까지 이루어졌는데 어제 이야기했듯이 전반부가 39장, 구약의 성경 장수와 같은 39장으로 이루어져 있고 이제 후반부는 40장부터 66장까지 이루어져 있다고 어제 이야기 드렸습니다. 그 앞부분 중에서도 이제 1장에서 12장까지를 한 또 작은 단락으로 보는데 그 중에 1장에서 5장까지가 이제 서론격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좀 토로하고, 그리고 보통 예언서라고 하면 소명이 가장 먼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는 사건이 가장 먼저 나와야 될 것 같은데 1장부터 5장까지가 서론이 나오고 이제 6장에 이르러서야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는 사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6장부터가 어떤 면에서 본론의 시작인데 6장에서 이젠 하나님이 이사야를 부르고 이제 본격적으로 7장부터 첫 번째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사야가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사역을 맡는 7장이 이제 첫 걸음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이 7장 이 첫 사역에 나오는 사람과 등장인물을 보자면 먼저 웃시야의 손자 아하스 왕 때의 사건인 것이지요. 아하스 왕 사건이고 역사적으로 보면 이것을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이라고 합니다. 시리아, 지금의 시리아 지역 있는 그 아람과 이제 북이스라엘을 우리가 제일 그 북이스라엘 중에서도 가장 큰 부족이 지파가 에브라임 지파여서 에브라임아라고도 부를 때는 거의 북이스라엘을 이야기하는데, 또 시리아와 이 에브라임 아람 지역과 이 북이스라엘 민족이 같이 연합하여서 같이 동맹을 맺어서 그 앗수르를 대적했던, 그리고 유다를 공격했던 그 사건이 오늘 나오는 주된 배경이라는 것입니다. 본문 이 7장을 읽다 보면 여러 가지 이름들이 나와서 혼란스러울 텐데 단순화시킨다면 그 당시에 이제 북방의 앗수르가 발흥하기 시작하자 북방 민족이 각자의 강성이지만 가장 먼저 타격을 입는 것이 가장 북방에서 기존에 지금 권력을 잡고 있던 그 세계를 제패하고 있던 시리아 지역, 아람 지역이 가장 먼저 타격을 받겠지요. 그리고 그 바로 아래에 있는 북이스라엘 지역 또한 바로 이제 앗수르에 의해서 공격당할 위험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앗수르에 대적해서 여러 나라들이 이제 동맹을 맺어서 동맹을 맺어서 대적하려고 하는데, 이 다메섹을 수도로 하는 아람 지역과 사마리아를 수도로 하는 이 북이스라엘이 연합해서 앗수르와 싸우자, 그리고 유다에게 너희도 우리랑 같이 동맹을 맺자라고 이렇게 요청하는 사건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네 나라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그 중에 이젠 다메섹을 수도로 하는 아람 지역의 왕이 르신이라는 왕이고, 북이스라엘의 왕은 그 당시에 르말리아의 아들 베가라는 왕이 이제 북이스라엘 마지막 세대를 향하고 있는 왕 중에 한 명, 베가라는 왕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건 속에서 앗수르가 점점 커지고 세력을 확장해 가고 그 아래쪽에 있는 그 아람 지역과 북이스라엘 이 지역을 공격해 들어오려고 하자 동맹을 맺고 또 그 남유다인 아하스에게도 동맹을 맺자고 하는데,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 남유다인 아하스가 그 동맹에 참여하지 않는 거예요. 눈치를 보고 있는 것이죠. 앗수르에게 섣불리 대항했다가 자신들도 위험에 빠질 수 있으니까 친앗수르 정책을 지금 표방하면서 그 동맹에 끼어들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시리아 지역, 그 아람 지역과 북이스라엘 지역이 연합을 하고 이제 앗수르와 전쟁을 하려고 하는데 아래쪽에 있는 남유다가 같이 그들의 동맹에 동참하지 않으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 동맹에 동참하지 않는 남유다에게 이젠 일종의 보복 같은 경고를 삼을 수 있는, 주변 나라들에게도 동참하지 않으면은 보복을 한다는 그런 경고를 삼기 위해서 공격하기도 하고, 또 앗수르와 전쟁할 때 이 아래쪽에 남유다가 있으면 협공의 위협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유다를 공격하기로 한 것이죠.
그러니까 남유다는 순식간에 앗수르의 위협이나 애굽의 위협이 아니라 어쩌면 같은 민족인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동맹국에 의한 공격을 당할 위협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남유다 사람들이 어땠냐? 우리 7장 2절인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7장 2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다윗의 집에 알려 이르되 아람이 에브라임과 동맹하였다 하였으므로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흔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려워하고 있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북한에서 동해로 미사일을 쏜다고 해도 얼마나 요동하고 걱정되고 염려되고 또 불안해합니까? 그런데 이 남유다는 당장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는 그 전쟁의 위협 속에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사야의 이런 남유다의 흔들리는 마음을 분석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들이 흔들리는 까닭은 무엇이냐? 어제 보았듯이 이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그 세계 정세를 판단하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하고 있는 이 유다 왕조, 다윗의 왕조, 이 남유다의 이사야가 이젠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서 파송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심 속에 두려워하고 요동하고 있는 아하스에게 이사야가 보냄받고 나가는 것이죠. 이사야의 공식적인 첫 번째 등장이고 첫 번째 사역입니다. 이제 그 본문에 나오듯이 세탁자의 밭으로 나가는데 아하스가 세탁자의 밭에 지금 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왕이 세탁하려고 세탁자의 밭에 나간 건 아니겠죠. 왜 그곳에 갔느냐? 아마 이제 전쟁의 위협을 앞두고 그 수로를 확인하러 간 것 같습니다. 물이 잘 공급되는지 전쟁에 대비하러 수도 시설을 점검하러 간 것이겠죠. 그런데 그곳이 이제 세탁자의 밭이라는 것입니다. 참 의미하는 바가 있지 않습니까? 옷을 씻고 또 깨끗하게 정화해야 되는 그 세탁자의 밭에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보내서 아하스와 만남을 이루게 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언을 하게 하는 것이죠. 그 예언이 무엇이냐? 7장 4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그 아하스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는 삼가며 조심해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지깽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그 북이스라엘과 시리아가 그렇게 너를 삼키려고 막 온다고 할지라도 그냥 연기나는 부지깽이일 뿐이다. 금방은 꺼져갈, 소멸해갈 그냥 마른 막대기일 뿐이라는 거예요. 부지깽이라는 것이죠. 그래 걱정하지 말라고 하라라는 것입니다. 삼가고 조용하라라는 뜻은 조심하고 침착하게 행동하라라고 이제 치운 성경에서 번역하는데, 그런 두려움에 쫓겨서 섣불리 성급하게 하지 말고 잠잠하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두려움이라는 것은 불신앙의 다른 말입니다. 당장 닥쳐온 위기에 마음을 뺏겨서 우왕좌왕하고 마음이 흔들리지 말고 잠잠하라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두려워하는 이스라엘 또 다윗의 집에게 하나님은 이사야를 보내서 용기와 믿음을 주십니다. 그런데 말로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사실 그 찾아가는 사건, 이사야와 그 아들이 같이 가는데 그 사건 자체가 어떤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사야와 동행한 그 아들의 이름이 무언지 아십니까? 스알야숩이라는 이름입니다. 임마누엘은 우리에게 익숙한데 스알야숩이라는 이름은 약간 낯설고 생경하죠. 이사야가 그 아들과 같이 동행하는데 그 아들의 이름은 스알야숩이라는 이름이고 그 이름의 뜻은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라는 뜻이에요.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 이 남은 자가 돌아오리라는 스알야숩이라는 뜻은 어떤 면에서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남은 자가 돌아온다는 것은, 남은 자라는 것은 많지는 않은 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일부 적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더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돌아온다는 것이죠. 구원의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전멸이 아니라 그루터기는 남겨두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죠. 그리고 같이 간 이사야의 이름이 뜻이 무엇입니까? 여호와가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구원이시다라는 구원의 메시지인 것 아닙니까? 두려워하고 걱정하고 있는 그 아하스에게 구원의 메시지로 찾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8장 1절에서는 또 이렇게 그 이사야에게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는 서판을 가져와서 그 서판에다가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쓰라. 처음 듣는 말일 경우가 많을 거예요. 마헬랄랄 하스바스라고 쓰라고 하는데 이 말은 이제 너가 이사야가 아내를 취하여서 이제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의 이름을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써라. 스알 야숩이라는 아들과 같이 갔는데 또 아들을 낳을 것인데 마헬살랄 하스바스라고 쓰라는 거예요. 그 이름의 뜻은 뭐냐면 노략이 빠르다라는 것입니다. 아수르가 빨리 와서 아람과 그 북이스라엘을 신속하게 노략할 것이다. 그들은 두 부지깽일 것이다. 걱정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을 하나님이 속히 심판할 것이다라는 메시지인 것이죠. 아들로 주는 메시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오늘 읽은 결정적인 징조를 주시죠. 7장 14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우리는 이 말씀을 읽으면 아주 자연스럽게 그리고 정당하게 예수님을 생각하게 되죠. 당연하죠. 그런데 이 말씀을 그 구약의 이 상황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 떨고 있는 아하스에게, 언약 백성에게 주셨다는 것을 기억해 봐야 됩니다. 이 말씀을 왜 주신 것이겠습니까?
이 북방의 두 나라가 남유다를 공격한다 할지라도 걱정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왜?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언약의 말씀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증거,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 남유다와 함께하고 있다는 그 증거가 무엇이냐? 바로 처녀가 아이를 낳는다. 그리고 그 이름이 임마누엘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15절 16절에 그 아기가 태어나는데, 임마누엘이라는 아기가 태어나는데 그 아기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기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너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미워하는 두 왕의 땅, 북방의 두 민족이 무너질 것인데, 황폐하게 될 것인데 언제 그러느냐? 이 아이가 선악을 알기 전에, 어떤 특별한 의미라기보다 아이가 태어나서 선과 악을 언제쯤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5살, 6살, 10살, 12살? 학자에 따라서 약간 주장하는 바는 다르지만 어느 특정한 시간이 지나면, 그때가 지나면 그 북방의 두 왕이 무너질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 본문, 아주 유명한 이 본문에서 동정녀 탄생이라는 것에 주목하는 경우들도 있고, 또 어떤 면에서는 정당하게 그 태어난 아기, 우리를 그 신약의 관점에서 보면 예수 그리스도죠. 신약의 아이에만 관심을 갖고 있는데 이 상황 속에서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아기가 누군지는 그 당시 정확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무엇이냐? 이 아이가 태어난다는 사실이죠. 이 아이가 태어난다는 것이, 태어나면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 그 언약의 약속을 우리에게 주시는 확신이라는 것입니다. 전쟁의 풍정 등화 속에서 두려움과 염려 속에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유다 백성들에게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고 있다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닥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 약속을 굳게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사야 8장 10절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연이어서 자신들을 위협하는 여러 민족들 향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위협하는 민족들에게 너희가 함께 계획해봐라. 하지만 끝내 이루지 못할 것이다. 말해봐라. 끝내 시행되지 못할 것이다. 왜 그러냐? 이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이죠. 그 북방의 두 나라가 우리를 삼키러 다가온다 할지라도, 앗수르든 애굽이든 그 어떤 위협이 온다 할지라도 그것이 결국 실패할 것이다. 왜? 하나님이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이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견고하게 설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 그 확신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기억할 것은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 지금 본 전쟁에서는 그 두 나라가 멸망하고 남유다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몇십 년 지나지 않아서 이 남유다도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게 되죠. 자, 그렇다면 남유다에서 멸망을 당한다면 이 유다를 하나님이 버리신 것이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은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도리어 하나님이 포기하시지 않으니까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심판을 내리신 것이고 돌아오라 채찍질한 것입니다. 이사야 4장 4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그 죄악과 더러움에서 씻기 위하여 정금과 같이 나오게 하기 위하여 이스라엘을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심판의 한가운데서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을 굳게 붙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처절하게 깨져버리고 무너져버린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이사야의 시대로부터 600년 이후에, 640년 이후에 그 어둠의 시기를 다 지내고 나서 유대 민족에게 예수 그리스도께서 임마누엘로 오셨습니다. 말로만 막연히 오셨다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고 함께 거니시고 함께 먹으시고 다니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시 살아났으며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마태복음 28장 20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하지 않느냐 약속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깜깜한 어둠 속에 있을지라도, 혹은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아니하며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붙잡고 날마다 승리하시는 귀한 우리 모든 하나님의 백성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다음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이 아침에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임마누엘 되신 하나님, 우리의 심령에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의 뜻하신 바대로 살아가는, 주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이지 않는 어둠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 성도가 있다면 주님께서 빛이 되어 주시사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주변에 힘들게 짐을 지고 가는 지체가 있다면 그들의 짐을 함께 지고 갈 수 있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바라옵기는 오늘 하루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어서 우리의 입술로 범죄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남을 정죄하거나 비난하기보다 사랑의 말로 쓰러져 있는 자들을 일으켜 세울 수 있는 귀한 손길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을 찬양하는 복된 입술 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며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살아가오니 주님께서 우리 모든 우리 영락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동행하여 주시고 지쳐 쓰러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용기 있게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아름다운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기억하며 임마누엘 하나님 굳건히 붙잡고 흔들리지 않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염려, 근심, 걱정, 두려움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고 믿음으로 순종의 걸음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우리 7월 15일 우리 월요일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합니다. 한 주간 영락 오이코스의 말씀을 통해서 영락의 모든 가정들의 하나님의 평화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상기후 및 자연재해로 고통받고 있는 온 인류가 겸손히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도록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임마누엘 하나님 붙잡고 기도합니다. 주님께서 우리 함께하여 주시어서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신 주님 붙잡고 기도해 주시옵소서. 내가 새벽 날개치며 바다 끝에 거할지라도 아버지 하나님 거기서 주님을 붙잡고 나아갑니다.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서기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예수 인도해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그곳에 생활치며 바닥에 올지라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아버지 흔들리지 신앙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윗과 같이 주님 앞에 코람데오 신앙으로 설 수 있도록 도우시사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 주님 앞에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나를 떠나신 것이 아닌가는 믿음의 연약한 가운데 있는 자들이 있다면 아버지 믿음의 확신이 없어서 걱정과 염려와 근심 속에 살아간 자가 있다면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건 아닌가라는 두려움에 있는 자가 있다면 하나님 그 마음을 찾아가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계시다는 임마누엘 그 확신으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이사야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가운데 살아가기 원합니다. 이번 주 다음 주 이사야를 통독하면서 아버지 하나님 그 전란의 시기에 아버지 하나님 죄악과 아버지 타락과 아버지 하나님을 벗어버린 우상 숭배에 살아가는 그 시기에 하나님 포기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그 넘치는 사랑과 아버지 하나님 애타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아버지 하나님 공의를 아버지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을 온전히 알며 순종하기 원하오니 이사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우리의 삶을 바르게 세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온전히 주님 앞에 아름다운 삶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만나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흔들리지 않는 수 있도록 도우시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주님 바른 신앙으로서 우리 모든 삶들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일주일을 아버지 시작하는 사랑하는 주님의 백성들, 하나님 말씀으로 시작하오니 주님께서 아버지 일본의 한 주간도 말씀으로 승리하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말씀 앞에서 오니 아버지 하나님 예수 하나님 바라보고 아버지 높은 산에 굳건히 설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아버지 만나는 사람들과 아버지 행해야 할 일들 하나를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친히 앞서 행하여 주시어서 주님께서 친히 주관하여 주시고 모든 아버지 사업장과 거래와 또 학업과 아버지 하나님 또 건강과 가정 살림과 우리 자녀를 키우는 일들, 아버지 하나님 중요한 일들 하나하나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백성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기도를 쉬지 않게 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이 쉬지 않게 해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